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도 대추밭에서 신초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아우, 신초가 이렇게 커요. 비가 며칠 오는 바람에 농장을 못 왔거든요. 한 3일? 3일 정도인데 이렇게 커요. 이 나무에 기른 거는 한 20cm 가까이 큰 것도 있겠네요. 아이고, 이거 참 정신없네요. 만사 제쳐놓고 이거부터 해야 되겠어요. 뭐 채소도 좀 심을 게 더 있고 뭐 그런데, 아유 참, 풀은 또 이렇게 잘 자라요. 하여간 다른 거 눈에 들어오는 거 다 제껴놓고 이 신초부터 제거해야 될 건데요. 이게 전년도 신초에서도 올해는 그래도 이제 싹이 잘 나왔는데요. 기후가 너무, 밤 기온이 너무 차가워요. 올해 이거 뭐 이렇게 죽어라고 일해봐야 또 대추 안 달리는 거 아닌가. 한 2년 동안 엄청나게 이렇게 그 대흉년을 경험하고 나니까 자신이 없어요. 솔직히 자신이 없는데 그래도 뭐 할 건 해야죠. 뭐 설령 이렇게 대흉년을 뭐 감당할 수밖에 없을지라도 할 거는 해야죠. 뭐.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원래는 뭐 신초 정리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복조대추고요. 왕대추 아니에요. 여기서 한번 그걸 설명드려 볼까요? 왜 왕대추하고 복조대추하고, 이거 보은 생대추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하는 방식이 틀린가, 그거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네요. 어제 저희 난실에, 우리 지인형님 난실에 출산하는 친구가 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다가 대추 전지를 해야 된대요. 그 이제 우란에 뭐 텃밭에 심어 놓은 거 좀 가서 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근데 그 친구한테 답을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 사과 대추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유인즉 생대추용은 오로지 왕대추, 사과대추밖에 없다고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전혀 아니잖아요. 원래 생대추를 생산하기 시작한 곳은 이곳 보은이에요. 그전에는 사과대추니 왕대추니 없었고요. 이게 이제 그 대구 경산 그쪽에 이제 그 건대추용으로 나무를 크게 키워가지고 흔들어 털어서 그렇게 말려서 건대추용으로 쓰는 그 대추 품종은 같아요. 거기도 복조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은에 계시는 한 분이 대추 농사 짓고 싶어가지고 경산 가서 그 재배 기술을 배워가지고 와서 농사를 지으니까 대추가 많이 달려요. 근데 이제 그분은 획기적인 착안을 하신 거죠. 그렇게 크게 키우지 말고 키를 낮춰서 따기 좋게 키우면 어떻겠느냐. 그러고서 어릴 때 이제 생대추 드시던 그 기억을 살려서 생대추를 팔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 속리산에 등산 오시는 분들한테 뭐 한 두 알씩 맛보시라고 나눠 드리면서 이게 보은대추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엄청 많이 파셨대요. 다른 사람 알지도 못할 때 생대추를 그렇게 많이 파셔가지고, 그 뒤에 이제 그분이 이제 그 사회치 활동을 하시던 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군수님하고도 알게 되셔가지고, 당시 군수님께서 이거 보은 생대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된 게 생대추예요. 보은대추는 생대추입니다. 경산대추는 건대추고요. 대체적으로 그렇게 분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경산대추 쪽도 생대추 쪽을 생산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왕대추, 그러니까 생대추의 원조는 왕대추가 아니에요. 보은대추예요. 그렇게 알으셔야 되고요. 맛. 그 친구 그러는데 사과대추가 훨씬 더 맛 좋은 줄 알아요. <laughs> 천만에요. 보은대추 잡숴보신 분들은 사과대추, 에이, 뭐 이리 싱거워, 뭐 푸석푸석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아삭아삭 생대추 맛 좋은 거는 보은대추예요. 근데 이제 그 유튜브에서 여기저기서 이제 사과대추를 띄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이제 왕대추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큰 걸 좋아하니까 그쪽으로 해서 뭐 중국 쪽에서 막 수입해다가 이제 그렇게 이것저것 왕대추 했는데, 보은농업기술센터에서도 왕대추를 무시했던 게 아니에요. 재배를 해보니까 아니에요. 바람에 불어서 재낙화되고, 당시에는 모르셨는데, 이제 여기서 그 이유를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게 신초 나온 중간에 이제 원줄기를 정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요게 세 가지, 세 개를 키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거 이제 잎줄기라 그러는데, 복조대추에서는, 사과대추에서는 뭐 열매 순이니 열매 줄기니 그러겠죠. 여기서 이제 꽃이 펴서 달려요. 꽃이 펴서 달리는데, 지금 요렇게 해준 여기에서 달리는 건 1차나 2차에 달려요. 요 꽃은 보이네요. 1차나 2차에 달려요. 1차나 2차에 달리는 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마 6월 말일경부터 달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쭉 계속 달리다가 3차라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 7월 하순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요런 데서 이렇게 달리는 요거는 1, 2차에 달려요. 그러니까 7월 중순 이전에 다 거의 달리겠죠. 그리고 이제 3차 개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럼 이제 3차는 어디서 달리느냐? 요게 이제 올해 신초잖아요. 지금 여기서 이제 가지줄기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요거는 제가 약간 요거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까요? 여기 아마 요거나 요거쯤이 요 가지줄기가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쭉 자라잖아요. 여기서 자라면 여기서 이런 잎줄기가 또 여기에서 또 이만큼 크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잎줄기가 다시 나와요. 거기에서 꽃이 피고 달리는 게 3차에 달리는 거예요. 무슨 차이냐 하면요, 복조대추는 이런 데서처럼 1, 2차에 달리는 거나 이런 신초에서 키워서 3차에 달리는 거나 큰 열매의 하자가 없어요. 뭐 다 생산해요, 거의. 다 생산하는데 사과대추의 경우, 사과대추 이런 식으로 가령 신초 정리를 했다 그래요. 그럼 거기서 열매줄기가 이제 이렇게 달리겠죠. 열매순이 나와서 여기서 꽃 피고 달리잖아요. 달리겠죠. 1, 2차에 달리는데 왕대추, 사과대추류는 원인이 뭔지 몰라요. 비들비들 마르고 쭈글쭈글해지면서 재 떨어져요. 생리적으로 그런 건지 하여간 기후가 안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과대추, 왕대추류는 1, 2차에 달리는 건 생산할 수가 없어요. 거의 생산이 안 돼요. 그래서 사과대추는 이런 당년도에 나오는 신초를 길러서 여기서 이제 가지줄기 한 5개, 6개 나오면 여 끝을 잘라서 적심을 해주고서 거기서 여기서 나오는 또 가지줄기가 또 잎줄기가 또 열매순이 또 나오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걸 열매를 달리게 해서 수확을 하는, 그게 이제 사과대추 그 재배 방법이 그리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저게 이제 그게 3차에 달리게 되면 사과대추도 이제 결국은 늦게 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사과대추가 맛이 그런 대로 괜찮으려면 10월 하순 뭐 이 정도 되면은 저희 밭에 달리는 걸 보니까 그때 거는 맛이 그런 대로 괜찮아요. 복조대추랑 뭐 호불호가 갈릴 정도로 뭐 껍질이 좀 얇거든요, 사과대추는. 복조대추는 좀 껍질이 두꺼워요. 식감은 어떤 게 좋으냐? 안 익을 때는 당연히 복조대추는 잘 익었을 때나 설 익었을 때나 다 아삭아삭 맛이 좋아요. 근데 사과대추는 잘 익지 않으면 뚜걱뚜걱 푸석푸석 뭐 그런 개념이에요. 이거 알고 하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사과대추 이렇게 선호하실 것도 아니고 무조건 복조대추 하실 것도 아니고 이 원리를 아시면은 어느 걸 심어야 되는 거는 정답에 나와요. 그렇게 아시면 되고, 이제 사과대추와 복조대추의 그 전지 신초정리 방법이 다른 거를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 정리를 할 건데요. 이 원줄기 주변에 있는 여기에서는 대추가 잘 안 달려요. 그러니까 우리 사부님께 배운 게 이 원줄기에서 30cm 이내의 모든 잎줄기나 그건 다 정리해라. 다 뜯어내라. 그런 거고요. 요거 안에 거, 요거를 저쪽으로 길러낼 것 같으면 요걸 길러야 되는데, 요걸 길러낼 거면은 저걸 기르는 게 낫겠군요.
요 밑에 이제 요건 아마 잎줄기 열매가 달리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후에 이제 가지줄기를 키워서 저쪽으로 뻗어나가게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키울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지금은 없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가지줄기가 나와서 그 가지줄기에서 또 다시 잎줄기가 나오고 여기서도 3차에 달리는 거예요, 대추가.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이게 뭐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러시겠지만 잘 기르면 여기서도 대추 많이 달려요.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지금 이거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나중에 정리해 놓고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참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건 이제 작년도 신초잖아요. 신초 자라서 이렇게 가늘고 그렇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 잎줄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뜯어내고 나니까 4개 남았잖아요. 한 4개. 2개 정도 키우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경험상. 그럼 요거 어떻게 뜯어줄까요? 이거 뜯어내고 나니까 이건 5개가 남았어요. 5개 남았죠. 그럼 뭐 좀 상대적으로 작은 거 떼고 한 2개, 3개 남겨놔도 되는데, 원래는 이게 지금 할 게 아니에요. 지금 할 게 아니고, 나중에 좀 더 자란 뒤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자라면은 일이 엄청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하면서, 지금 아예 좀 더디더라도 이렇게 해주는 게, 이건 다음에 손 안 봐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더 충실해질 거고요. 이거 있는 그대로 다 키우면 요 잎줄기, 요 줄기 요게 가느댕댕한 게 아주 웃기도 않고 이게 서로 복잡해지면 달리지를 않아요. 참고하셔요. 자, 어떠셔요? 앙상해졌죠? 진짜 앙상해졌네요. 제가 봐도. 앙상해졌어요. 근데 지금 요 나무에서 신초를 몇 개를 기를 거냐면요. 원래는 저는 그동안에 고집스럽게 꼭 3개를 기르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전에 이제 다지창이란 개념으로 했었고 삼지창으로도 길러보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유인을 해주더라도 단지창으로 기르는 게 낫겠더라고요. 단지창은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은 보은 기술센터 가르쳐 드리는 게 그런 내용이에요. 아마 요거는 잎줄기 같은데 나중에 이제 저쪽 방향으로 기를 거라고 생각하고 요거 하나를 기를 때 이제 요걸 분질러내고 요거 한 가지만 기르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저쪽으로 길러지겠죠. 또 어떤 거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까. 이제 요게 이제 또 그렇겠죠. 요게 이제 나와서 이제 가지줄기가 보이면 이쪽 방향도 있고 이쪽 방향도 있고 저쪽 방향도 있고 사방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쪽 방향으로 키울 수 있는 그 가지가 있는 쪽을 남겨놓고 다른 건 제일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고서 나중에 이제 이게 거의 대개 이제 위로 크잖아요. 그런데 옆으로 뭐 유인 크립이 됐던 뭐 끈으로 매주던 돌을 매달던 그렇게 유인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단지창으로 키우면은 다지창은 제가 많이 키울 때 4개 5개까지 키웠거든요. 한 가지, 한 신초 하나에. 그런 걸 뭐 3개씩 키워서 뭐 15개, 12개 뭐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단지창으로 키우면 요 5개에도 5가지밖에 안 키워도 되는 거니까 영양상의 문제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확실한 건 아니에요. 단지창으로 키워도 3개만 키워야 되는 거 아닌가, 그 테스트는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보셔요. 이제 요런 전년도 신조거에는 2개나 3개 정도 남겼고, 대개 이제 굵은 묵은 가지의 거는 대개 3개 정도 남겼어요. 3개 정도 남겼지. 잎줄기 3개 정도 남겼고, 이제 요 정도로 해주면 이게 신초 정리는 끝나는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 안 나온 게 또 새로 나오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걔들 해줘야 되고, 나중에 이제 요게 이제 그 신초 기를 거, 요 다음 작업은 어느 방향으로 키울 건가, 그 방향 키울 나머지를 그 방향으로 키울 걸 남겨놓고 적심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 상태를 봐야 되는데, 그전엔 그게 대개 5월 한 15일 이후 그때 해야 됐었죠. 그때는 뭐 상당히 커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마 20일 정도 되면은 결정이 될 거예요. 그때 이제 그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 신초 정리 작업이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모쪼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여간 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로 그렇게 남겨드릴 수 있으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요. 대신 이제 제가 예전에는 대추를 굉장히 많이 거의 매일 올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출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올리고, 뭐 여러 번 했으니까 이제 한 걸 또 하게 되고 뭐 그러는 거니까, 좀 여러분들 거에도 이제 흥미는 좀 반감될 테고요. 무엇보다도 사과대추 아니면 관심들이 없으신데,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요. 사과대추가 그렇게 좋은 건지. 저는 아직도 반대하거든요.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